네, 빨리 합니다. 네, 1만원 있는 분, 네, 2,000원을 주죠. 네, 하나머니고요. 네, 뭐 여행 트래블로그 뭐 적금 비슷한 걸 가입하면 주는 건데, 네, 이런 거는 생각하면은 못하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네, 하나머니고요. 하나금융계열사 관련해서 적금이라든지 뭐 이런저런 거래 내역이 많으면 1,000포인트 이상이 되면은 공모주 하나증권 공모주 수수료가 무료죠. 뭐 그런 이유도 있고, 그냥 심심하니까 주말에 네, 가입머니 쌓기, 네, 이거를 누르면 되고요. 하나머니에서 대부분 하나머니가 있겠지만 혹시나 없는 분들은 네, 신규 추천 코드를 입력하면 1,000에서 5만 하나머니가 네, 당첨 가능한 이벤트가 있으니까 추천 코드는 네, 고정 댓글에 같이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링크를 누르고 들어가면 네, 이거죠. 네, 하나은행 트래블로그 여행 적금이고요. 1만원 이상 가입이고 3% 5%인데 뭐 그런 거 관심 없고, 네, 2,000 하나머니를 네, 준다고 합니다. 일단 이벤트 뭐 응모를 해야 되고요. 아, 이거는 자동으로 응모 완료고, 네, 이거 말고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여기 해가지고 적금 가입을 하면 되는데 11월 30날까지고 하나머니 채널을 통해서 하나은행 블로그, 트래블로그 여행 적금을 가입하면은 12월 21일 이내에 2,000 하나머니가 주어질 거고요. 이벤트 페이지 아래쪽에 보면 추가 이벤트가 있습니다. 여기 눌러서 하는 김에 네, 이것도 응모하면 되겠죠. 뭐 이거는 적금 가입자 대상으로 네, 캐빈 캐리어라든지 이어폰 케이스 또는 메가 커피, 아메리카노 쿠폰 한 장. 네, 아이스인가요? 그냥인가요? 그냥은 1,500원이고 아이스는 2,000원인데 5,000명이니까 대부분 줄 것 같죠? 네, 같이 응모하고 네, 이거 하면 되고요. 3개월에서 12개월이고 1만원 3개월 하면 되겠죠? 네, 1만원 네, 3개월짜리 네, 가입을 했고요. 추후에 2,000머니는 네, 하나머니는 12월 20날 네, 현금처럼 네, 출금이 가능하니까 어차피 계좌가 있으니까 네, 뭐 그냥 한 1분도 걸리진 않습니다. 네, 걸리지 않으니까 그냥 재미를 하는 거고, 티끌 모아봤자 네, 티끌밖에 안 되지만 네, 정신적으로 <laughs> 심리적으로 안정을 주기 때문에 심심할 때 유튜브 보나 뭘 보나 잠깐 재미로 참여하는 거고, 적금 가입을 통해서 하나금융계열 포인트도 올릴 수 있으니까 뭐 기타 등등 뭐 이유 합리화를 하는 것 같죠. 네, <laughs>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신규 추천 코드는 네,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